그래서 베드로의 진실성을 아신 것입니다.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바늘 돋친 화살 같은 이 날카로운 질문을 일부러 하심으로써 그의 마음의 상처를 드러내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모든 제자 앞에서 베드로가 진정으로 그의 그 실수를 진정으로 회개하고 아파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자들 앞에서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정직한 마음으로 매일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나아갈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몇십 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죄책감이 많아져요. 왜? 내가 몇십 년 동안 하나도 바뀐 것도 없는 것 같고, 또 여전히 말씀 보는 일로 투쟁하면서 싸워요. 아, 이쯤 되면은 내가 아침이면 딱 새벽에 일어나서 말씀 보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것은커녕 안 되고 있어요. 아이고, 이제 최근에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 보면은 또 부끄러워서 죄책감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을 부인한 어떤 상황들을 누구는 알아요? 나는 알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는 죄책감과 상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상처들 포장하지 마십시오. 주님 앞에 정직하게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상처를 수면 위로 드러내고자 하십니다. 그래야만 예수님께서 치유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죄와 상처를 드러내실 때 그 앞에서 겸손하게 많이 우시기 바랍니다. 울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주님께서는 그 상처의 장소를 사명의 장소가 되게 하십니다. 제자들 앞에서 베드로의 상처를 드러내신 예수님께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양을 먹이는 건 뭐예요? 들판에서 양치라는 거 아니죠. 내가 구원할 나의 백성들을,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네 손에 맡기겠다는 거예요. 너가 그들을 잘 먹이고 잘 돌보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돌보는 일에는 어떤 점이 필요합니까? 영혼을 돌보려는 일에는 어떤 요소가 필요해요? 아, 저 사람은 참 영혼들을 잘 돌봐. 누구라도 저 사람 앞에 가면 참 영혼들이 힘을 얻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의 특성이 뭐예요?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오늘 여러분 성령의 열매 공부하셨죠? 아, 긍휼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그를 비난하기보다는 따뜻하게 괜찮아 라고 감싸 안아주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이 영혼을 잘 돌봐요. 너 할 수 있어 격려하는 사람이에요. 또 섬세하게 돌봐주는 사람이에요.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베드로는 그런 특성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별로 없었어요. 신앙이 미숙한 자들에게 봉사하고 무식한 사람들을 참아주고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주고 그렇게 하는 일을 누구 성질 급한 베드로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 배신한 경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지금까지 베드로는 그 일을 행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닫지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내 양을 먹이라 하는 그 일이 베드로에게 맡겨졌습니다. 시대의 소망 812페이지에는 이렇게